안녕하세요. 오키도키 야입니다. 자, 제가 영상을 진짜 엄청 안 찍었죠? 네.
예.
근데 그 사이에 구독자 육십 명. 진짜 감사드립니다. 아, 영상을 안 찍었는데도 구독자가 육십 명이 되다니. 진짜 너무 영상 많이 찍을 걸 그랬는데 매일 찍는다 찍는다 듣고 저는 안 찍어요.
반성하세요.
죄송합니다. 자, 너무 죄송하고 일단 육십 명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자, 그리고 새로운 컨텐츠를 한번 어, 생각해봤으니까 자, 이제 그 컨...
아, 그 전에 이번에 안경 쓰고 왔던데 그거 한 번만 보여주세요.
안경은 이겁니다.
어,
아, 이렇게 써야 돼. 두 개의 시력이 둘이 음, 많이 안 달라서 이렇게 안경을 쓰게 됐고요.
예.
자, 이제 그러면 새로운 컨텐츠로 뵙겠습니다. 안녕!
Yeah.